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1페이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한번 읽고 말씀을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은성교회 가족들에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 나와 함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나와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23절에 말씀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 구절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7장 14절에서 예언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런 뜻입니다. 지난주에 마리아에게서 아이가 태어날 때에 이름을 예수라 그랬는데 예수라는 말은 그 아이의 역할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어주시는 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 그 아이의 역할이에요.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그 아이의 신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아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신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큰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육신을 입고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사랑 중에 사랑입니다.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해서 인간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기 예수님은 아담의 피, 즉 원죄를 물려받는 남자의 씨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동정녀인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야 합니까? 왜 남자의 씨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처녀에게서 태어나야 남자의 원죄를 물려받지 않는 죄가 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죄 있는 사람은 죄 있는 사람을 위해 대신 죽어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태만 잠깐 빌렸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아담의 원죄 없이 잉태되어야만 우리의 죄를 위해 죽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꼭 동정녀에게서, 결혼을 하지 않은 동정녀에게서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나야만 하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동정녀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는 것은 일도 아니죠. 그렇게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만날 수도 가까이 할 수도 볼 수도 없는 초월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내 곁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내산에서 율법과 십계명을 주시기 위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크고 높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이 감히 그 앞에 다가갈 수 없는 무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발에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악의 신을 벗으라, 거짓과 탐욕의 신을 벗으라, 정욕의 신을 벗으라, 교만의 신을 벗으라. 더러운 신을 벗고서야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감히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그런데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이 사는 이 세상에 오셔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33년 사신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33년 동안 특별 방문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멀리 계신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 하나님으로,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울 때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으로, 요나처럼 내가 실수하여 멀리 도망가서 숨어 있을 때 찾아오셔서 내가 다시 너를 쓰기 원한다 하시며 사명을 또다시 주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썼을 때 내가 안다, 내가 너의 억울한 사정을 다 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힘에 겨워 지쳐 넘어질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로 쉬게 하리라 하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넘어져 쓰러져 있을 때 내 곁에 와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으로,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스스로 낮아지셔서 어린아기로 이 땅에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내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줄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말씀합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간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넘어지고 내가 울고 내가 찾으면 언제나 내 곁에 오십니다. 주님은 내 마음을 다 아십니다. 내 고민, 내 아픔, 내 억울함을 아십니다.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내 안에 계시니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모든 것이 변하게 됩니다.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무리 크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문제는 티끌보다 가볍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큰 절망이 있다고 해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큰 절망도 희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은 마구간의 더럽고 추한 구유에 오셨습니다. 지금도 신이신 예수님은 더럽고 추한 우리 마음을 성전으로 삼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 땅에 살 동안 돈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몸이 좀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행복합니다. 왜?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던 날 목동들은 자신들의 양떼도 내버려두고 어린아기 앞에 나아가서 경배를 드렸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 한번 보려고 먼 곳에서 산을 넘고 강을 넘고 사막을 건너 수천리 길을 와서 그 힘든 모든 여행을 자처해서 어린아기 예수에게 찾아가서 황금을 드리고 유향을 드리고 몰약을 드렸습니다.
우리 안에 어린아기가 아닌 예수님이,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 안에 계심으로 항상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항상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순간이 나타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심을 말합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임마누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을 믿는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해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목동으로 양을 칠 때에, 사자와 곰이 양들을 공격할 때에, 골리앗과 싸울 때에, 사울 왕과 수많은 수많은 적들이 죽이려 할 때에 다윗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함으로 승리했습니다. 시편 23편에 다윗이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임마누엘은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나타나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나를 원하지 않고 나를 거절할 때에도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은 아무도 나를 이해할 수 없어, 아무도 나의 문제를 도와줄 수 없어 하는 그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거절당할 수도 있고 배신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무시당하고 배신당하면 마음에 상처를 입습니다. 하지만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은 여러분이 바다를 건널 때 함께 하시고 불 속에 들어갈 때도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3장 2절에 말씀합니다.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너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대지도 못하리라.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여러분이 처한 어려움이 무엇인지 아시고 그 어려움을 이해하시고 그 어려움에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과 함께 그 어려움을 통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바벨론 금신상 우상에 절하지 않은 것 때문에 풀무불 속에, 큰 불 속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그 불 속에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다니엘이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때문에, 포로 생활 중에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때문에 사자굴 속에 던져졌을 때 그 사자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를 더욱 높여주셨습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감옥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워주셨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 때문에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감옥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감옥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들을 묶고 있던 착고가 풀리고 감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비록 지금 힘든 일이 있어도 상황이 곧 바뀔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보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지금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1992년 스페인 바르셀로나 올림픽을 우리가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황영조 선수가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땄기 때문입니다. 그때 남자 400m 계주 육상 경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선수가 육상 경기 도중에 다리 근육이 파열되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경련이 일어나는 몸을 이끌고 절뚝거리면서 올림픽 경기장을 반바퀴 이상 돌았습니다.
이때 경기장을 가득 채운 관중석 맨 윗줄에 앉아있던 아버지는 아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었습니다. 구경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계단 위에서 뛰어내려와 경기장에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서 있는 보안 요원들의 저지를 뚫고 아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아들을 부축하여 골인 지점까지 걷기 시작했습니다. 경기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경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과 아버지의 경기를 바라보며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아버지는 그때 상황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보안요원들이 나에게 뭐라고 했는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은 이 경기를 위해서 8년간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나는 내 아들이 결승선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실패의 자리에 그냥 앉아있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걱정 속에 절망 속에 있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한숨만 짓고 울고 있는 것을 그냥 바라보고 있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벼랑 끝에 서서 서성이고 있는 것을 구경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포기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연약한 육신을 가진 이 세상의 아버지도 넘어진 아들을 도와주기를 원하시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돕지 않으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아무리 넘어져도 이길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담대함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큰 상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 살다 보면 환난과 아픔이 있겠지만, 그러나 환난과 슬픔의 밤은 잠깐뿐입니다. 곧 기쁨의 새 아침이 밝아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영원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시편 30편 5절에 말씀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한 문제는 해결되고 상황은 역전되고 가난의 밤은 지나가고 질병의 밤도 지나가고 슬픔과 환난의 밤도 지나가고 반드시 기쁨의 새 아침이 찾아올 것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에 이런 임마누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에, 가정에, 일터에, 교회에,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이 나라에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과 환난의 밤이 다 지나가고 우리의 삶에 기쁨의 새 아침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은혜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 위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